무기력, 답답함, 불안, 공포. 코로나십구로 생긴 증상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두 달 넘게 장기화되며 많은 이들이 이런 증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확산되면서 우리 일상에 여러 가지 제약이 생겼죠. 어, 이렇게 이전과 다르게 바뀐 일상에서 비롯되는 우울이라든지 불안, 무기력 같은 증상을 코로나 블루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의미하는 코로나라는 단어와 우울감을 뜻하는 단어인 블루라는 두 가지 단어가 합쳐진 신조어입니다.
코로나 블루와 함께 마음 방역이라는 단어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로 생긴 부정적인 감정들이 점점 지역사회 바깥으로 표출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 마음 방역이라는 거는 지금 같은 감염병 유행 시기에 생길 수 있는 심리적 고통을 예방하고 치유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의미합니다. 어, 지금 같은 시기에 특히 마음 방역이 중요한데요. 어, 코로나로 인해 생긴 우울이나 불안, 공포와 같은 감정이 감염병처럼 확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혐오라든지 분노의 감정 형태로 표출될 수 있고, 그럴 경우에는 사회가 분열되고 큰 갈등이 초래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 방역이 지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 대한신경정신의학회에서는 코로나 블루를 예방하기 위한 마음건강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느끼는 불안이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어, 코로나 감염의 위험 앞에서 좀 우울하고 불안해지고 어느 정도 활동이 위축되는 것은 어, 결코 마음의 병이 아닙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를 꼭 필요한 만큼만 우리가 듣고 접하는 것입니다. 어, 잘못된 정보를 많이 접하게 되면 오히려 지나친 불안에 시달릴 수도 있고, 때로는 잘못된 예방수칙을 따르게 돼서 오히려 감염 예방에 해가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적인 활동이 아니라면 평소에 하시던 대로 가족, 친구, 동료들과 소통을 유지하시고 적절한 휴식이나 운동과 같은 긍정적인 일상적인 활동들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기 개학이 미뤄지고 집에서만 지내면서 아이들은 더 힘들어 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은 곁에 있는 어른들의 감정을 민감하게 파악하고 그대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 앞에서는 너무 우울하거나 불안한 모습 대신에 좀 편안하고 안정된 모습을 보여준다면 코로나 블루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블루 등 우울할 때는 버섯, 호두, 연어 등이 몸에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건 평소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카페인 음료나 술은 오히려 우울이나 불안을 더 느끼게 하므로 자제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그동안 여러 가지 외부 활동이나 업무로 바쁘셨을 텐데 이럴 때 좀 여유를 가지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코로나 블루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닥터유의 삼 분 건강정보였습니다.